안녕하셨어요? 지혜로운 정약사입니다. 마그네슘은 반드시 음식이나 보충제를 통해서 외부로부터 공급을 받아야 되는 필수 미네랄입니다. 필수 미네랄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명을 유지를 하는데 없어서는 안 되는 물질이라는 거죠. 먹어도 그만, 안 먹어도 그만인 것이 아니라 반드시 먹어야 된다는 겁니다. 마그네슘은 우리 몸 안에서 일어나는 삼백여 가지가 넘는 생화학 반응에 필요한 효소의 작용을 도와주는데요. 우리 몸 안에서 에너지를 생산해내는 미토콘드리아에서도 꼭 필요한 존재고요. 단백질과 알엔에이, 디엔에이를 합성하는 데도 필요하고요. 호르몬 대사에도 관여를 하고, 그리고 신경 전달 물질을 조절하는 역할도 하고요. 심근의 리듬을 조절하고 신경과 근육에도 관련을 하고, 그리고 뼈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도 마그네슘은 없어서는 안 되는 물질입니다. 그런데 식사를 잘 하는데도 마그네슘이 부족해질까요? 원래는 음식을 통해서 마그네슘이 충분히 공급이 돼야 되는데요. 현재 우리는 음식을 통해서 이 마그네슘을 충분하게 공급을 받지 못합니다. 그 원인은 바로 토양의 산성화 때문인데요. 우리가 마그네슘을 얻을 수 있는 것은 흙과 돌과 같은 이 토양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토양에서 자란 식물과 그리고 비를 통해 토양에 있는 그 미네랄이 바다로 흘러가서 그 바다에 서식하고 있는 그 해조류에 마그네슘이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토양의 변화로 인해서 이 마그네슘이 식물에 함유되어 있는 함량이 예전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떨어져 있다는 거죠. 지난 백 년간 사과에 있는 미네랄 함량의 감소 추세를 나타내는 연구 결과치를 보면 칼슘의 경우 천구백십사 년에 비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감소를 했고요. 마그네슘은 팔십이 퍼센트, 철은 무려 구십칠 퍼센트의 감소율을 보였어요. 이런 결과가 나온 이유는 화학비료와 제초제의 무분별한 사용과 대기오염에 의한 토양의 산성화 때문입니다. 토양의 이런 미네랄은 미생물을 통해서 식물에 전달이 되는데요. 농약의 사용으로 미생물이 줄어들어서 식물에 이런 마그네슘의 함량이 줄어들었고요. 그리고 또 산성비로 인해서 토양의 미네랄이 줄어들어 버린 거죠. 그런데 음식을 통해서도 이렇게 마그네슘이 공급이 잘 안 되는데 또 내가 먹는 약이 이 마그네슘을 뺏어간다고 합니다. 오늘 그 마그네슘을 내 몸에서 뺏어가는 그 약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정리를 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위장약입니다. 마그네슘 부족을 일으키는 가장 대표적인 약이 제산제나 피피아이 제제인데요. 사실 이런 약들은 내가 먹는 줄도 모르고 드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내과에서 뭐 위염이나 위궤양과 같은 그런 위장병이 있을 때만 이런 약을 처방하는 것이 아니라 정형외과나 피부과, 뭐 이비인후과, 그리고 심지어 감기약에조차도 약을 드시면서 위장장애를 예방한다는 목적으로 미리 이런 제산제나 피피아이 제제를 함께 처방을 합니다. 특히 혈압약이나 당뇨약, 고지혈증과 같은 만성질환으로 인해서 약을 장기적으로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장기 복용에 의한 위장장애를 막기 위해서 이런 위장약들이 꼭 함께 처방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런 미네랄들, 특히 마그네슘이나 칼슘이나 철분과 같은 미네랄들이 우리 몸 안에서 흡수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온화가 되어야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위산은 꼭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이런 제산제나 피피아이 제제를 먹게 되면은 이런 이온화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흡수가 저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장기적으로 약을 드셔서 오랫동안 제산제나 피피아이 제제를 드신 분들은 마그네슘뿐만 아니라 칼슘이나 철분이나 아연과 같은 이런 미네랄도 부족해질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혈압약입니다. 이뇨제를 함유한 혈압약들은 소변 배출량을 늘려서 혈압을 내리는 작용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혈압을 내릴 때 물만 빠지는 것이 아니라 물과 함께 마그네슘도 함께 빠져나가기 때문에 마그네슘 부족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뇨제들은 젖산과 같은 산성 물질을 더 증가를 시키는데요. 이런 젖산을 중화시키는 것이 또 마그네슘이기 때문에 마그네슘의 소모량이 더 늘어나게 됩니다. 이뇨제는 마그네슘뿐만 아니라 다른 미네랄들도 함께 배출이 되기 때문에 미네랄이 부족해질 수 있다는 것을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여성 호르몬입니다. 에스트로겐은 뼈와 연조직으로 마그네슘을 유입을 증가시키는 반면에 혈중의 마그네슘 농도는 감소시킬 수가 있습니다. 혈중의 마그네슘 농도가 낮아지면 혈전이 잘 생겨서 심혈관 질환의 위험성이 더 증가할 수가 있는데요. 게다가 에스트로겐은 혈액 응고를 시키는 단백질의 생성은 증가시키고 혈액 응고를 억제시키는 단백질의 생성은 감소시키기 때문에 혈전의 위험이 더 커집니다. 그래서 에스트로겐을 함유하는 여성 호르몬제나 피임약을 장기적으로 드시는 경우는 꼭 마그네슘을 챙겨 드시도록 하세요. 네 번째는 스테로이드제입니다. 피부과에서 스테로이드제를 포함하는 약을 장기적으로 처방받아 드시거나 아니면 자가면역 질환이나 만성염증 때문에 스테로이드를 장기적으로 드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요. 스테로이드제가 마그네슘 흡수를 저하시키기도 하지만 만성염증이 있는 경우 우리 몸은 이 만성염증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마그네슘을 많이 소비하게 됩니다. 그래서 염증으로 스테로이드제를 처방받아 드실 경우는 마그네슘이 부족할 수 있다는 것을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사실 이 약물 이외에도 우리 몸 안에서 마그네슘을 뺏어가는 원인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스트레스죠. 우리 몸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 상황에 대처하기 위해서 혈당과 혈압을 올려서 최대한 에너지를 많이 생성을 하는데요. 이 일을 하는 것이 바로 코티솔, 스트레스 호르몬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 코티솔을 합성하고 분비하는 데 꼭 필요한 물질이 마그네슘이거든요. 그래서 마그네슘을 항스트레스 미네랄이라고도 합니다. 작은 스트레스에도 예민하게 반응하시거나 자주 화를 내시는 다혈질인 분들은 특히나 마그네슘을 더 부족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술과 담배를 해독하는 과정에서 마그네슘이 굉장히 많이 쓰이고요. 특히 술은 이뇨작용이 있어서 신장에서 마그네슘 배출을 늘리게 됩니다. 음식도 잘 챙겨 먹고 뭐 특별히 마그네슘을 소비하는 그런 약을 먹지도 않은데도 마그네슘이 부족한 분들은 장이 안 좋은 분들이 많으세요. 만성 장염이 있거나 설사를 자주 하거나 무른변을 자주 보시는 분들이죠. 마그네슘은 소장에서 사십 퍼센트 그리고 대장에서 오 퍼센트 정도가 흡수가 되는데요. 이 장이 좋지 않으면 장에서의 마그네슘 흡수가 제대로 되지가 않는 겁니다. 나이가 들면 소화력이 떨어지면서 음식 섭취도 줄어들지만 위장 기능이 저하되면서 흡수율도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젊었을 때보다 칠십 세가 넘어가면 이런 미네랄 흡수력이 삼분의 이로 줄어든다고 해요. 그리고 여러 만성 질환으로 인해서 먹는 약이 많아지면서 그 약에 의해서도 또 마그네슘이 제대로 흡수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연세가 있는 분들은 사실 영양제를 선택하실 때 마그네슘을 꼭 같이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저런 원인을 떠나서 가장 마그네슘이 부족해질 수 있는 원인은 바로 식생활입니다. 현대인들의 식생활을 보면 육류와 밀가루 섭취가 많고 그리고 녹색 채소나 해조류의 섭취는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마그네슘을 공급받을 수 있는 게 실상은 거의 없어요. 마그네슘이 가장 많이 들어있는 것은 녹색 채소입니다. 이 엽록소의 핵이 바로 마그네슘이거든요. 그리고 커피나 우유, 콜라와 같은 산성 물질을 많이 먹게 되면 또 마그네슘이 부족하게 됩니다. 오늘은 마그네슘을 뺏어가는 약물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어떤 증상들이 생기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혜로운 정약사 오늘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